목공 골조 작업을 했습니다. 목공 골조 작업을 한 이유는 이 후에 이제 여기에 우레탄 폼 뿜칠, 경질 우레탄 폼으로 건물 외벽 쪽을, 외벽과 맞닿아 있는 벽들을 전부 단열해 줄 거예요. 사실 여기가 경기 북부라 단열 기준이 꽤 두꺼운데 저희는 공간이 비좁다 보니까 어느 정도 절충해서 벽은 70mm 정도 경질 우레탄 폼으로 단열을 하려고 하고요. 또 제 생각이지만 여기가 다 이제 벽돌이나 시멘트잖아요. 그럼 무수히 많은 구멍들이 있겠죠. 이제 그런데 그 우레탄 폼은 부풀잖아요. 그 경질 우레탄 폼이 뿌려지면서 그 구멍들을 다 메꿔준다면 좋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지소장 팁! 내단열에서 가장 중요한 점, 바로 열교 현상입니다. 내벽체와 단열재 사이의 공간에서 열교 현상이 일어나 결로와 곰팡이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보드형 단열재를 사용할 시에 폼본드를 쏘기 전에 물을 뿌리고 폼본드를 최대한 기밀하게 채워야 합니다.